드디어 또이또이TV가 구독자 50만을 돌파했습니다. 뿌뿌뿌뿌이. 50만 기념 폭풍 이벤트와 파티 안내해줄게. 끝까지 봐줘. 일단 제일 먼저 우리 아깅이들이 구독해준 덕분에 만우절 장난에 당했던 바보 같은 프로필과 채널아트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 근데 원래랑 좀 다르지? 맞아. 50만 기념 new 프로필과 채널아트를 소개합니다. 진짜 너무 귀엽고 예쁘지? 우리 꿈여우 가족 그림팀 아트오택의 다롬이랑 빵야 솜씨라고. 아! 빨리 이벤트부터 알려달라고? 오케이, 바로 간다. 5월 5일 어린이날 50만 기념 라이브와 또이 커버곡, 새로운 굿즈도 대공개. 라이브에선 축하 파티와 함께 또이와 1대1 전화데이트에 개완장 파티와 함께하는 개완장 파티를 찾아라. 무려 5천 로벅스 이벤트, 그리고 아깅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친구 추가까지. 그것도 무려 100명. 어떻게 뽑을 거냐고? 또이또이 50만 해시태그 공모전. 지금 이 순간부터 5월 5일 어린이날까지 유튜브 쇼츠로 또이의 50만을 축하하는 영상을 올려줘. 직접 그린 팬아트나 가사에.